네, 안녕하세요. 게임 만드는 남자 K입니다. 오늘은 조금 정돈된 투로 음질이 좋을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그 김성희님 방송을 보고 그 게임법 개정안 때문에 정말 요 몇 년간의 손에 꼽을 정도로 굉장히 화가 많이 나서 이건 빨리 얘기해야겠다 싶어서 그때 애들이 자고 있어갖고 차에 가서 녹음하는 바람에 녹음이 좀 음질이 많이 안 좋았습니다. 먼저 불편을 드려서 좀 죄송하고요. 지금은 애들이 다 어린이집 간 시간이고 저 혼자 집에 있기 때문에 <laughs> 천천히 여유 있게 녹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이어서 이거 아직 논의 지금 뭐 국감 때문에 한창 바쁘니까 다른 거에 이슈가 묻히는 것 같은데 저라도 계속 끌고 가볼게요. 이거를 정말 게임법 개정안에 담긴 그 P2E 게임 허용이랑 자율규제 강화, 자율규제를 법원에 명문화 시켜놓은 거, 이거는 진짜 하면 안 되는 건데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다른 시각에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오늘은 P2E 게임 말씀드리겠습니다. P2E 게임을 당장은 절대로 허용하면 안 되는 게 지금 가뜩이나 취업난이잖아요. 원래도 취업난이었는데 AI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직격탄을 맞은 게 저는 신입들이라고 보거든요. 특히나 20대 청년들. 신입이 들어와서 신입이 할 수 있는 일들 정도는 AI가 훨씬 빠르게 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아졌단 말이에요. 뭐 요약하는 거 많이 하고 문서 정리하고 이제 심지어 유튜브 영상 같은 경우도 본 다음에 뭔가 보려고 본 다음에 이제 그 본 내용을 뭐 요약하고 이래야 되는데 제미나이 같은 경우에는 링크 주면 다 요약해주거든요. 그날 무슨 얘기 했었다 이런 거를. 그래서 지금 취업난이 말도 못합니다. 신입들 안 뽑는 기업들도 더 많이 생기고요. 근데 여전히 뭐 거기에 대한 대책이나 이런 것 좀 요원한 상태죠. 이런 상황에 P2E 게임을 허용한다. P2E가 뭐예요? Play to earn 아닙니까? Pay to win 이게 아니고 Play to earn이잖아요. 게임하는데 돈이 된다고? 무슨 게임이 돈이 되지? 와, 이거 했는데 코인이 되는데 현금화가 바로 되네? 그럼 그거 안 할까요? 20대 청년들이 다 그거 하겠죠? 네? 전부 그것만 하려고 그럴 거예요. 근데 그 와중에도 그 안에 생태계에서도 진짜 지금 비트코인처럼 완전 그 비트코인이 왕이고 그때 뭐 이더리움 뭐고 뭐고 쭉 이렇게 있잖아. 이런 식으로 생태계가 생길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가뜩이나 취업난인 이 상황에서 P2E 게임 허용되면 20대 청년 특히나 남성들이 나가서 일하고 자기가 미래를 설계하고 그런 거에 빠질까요? 아니면 다 집에 앉아갖고 P2E 게임 뭐가 좋나 그거 찾고 있을까요? 그거 하겠죠. 하는 거 자체로 좋다 이거야. 그냥 하기만 할까요? 게임 하듯이? 예? 어떻게든 한탕 지르려고 노력하겠지? 내가 리니지를 예로 들어볼게요. 오크 때려잡고 뭐 때려잡고 아데나 나왔어. 게임머니, 코인이죠. 그 즉시 현금의 가치를 갖는 코인이죠.
걔가 정말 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사냥을 막 통해서만 그거를 얻을까요? 아니죠. 안에서 주사위 돌리고 게임 내부에 있는 사행성 요소도 이용해서 돈 불리려고 하겠죠. 잘 되면 다행이지. 안 되면 좆되는 거예요. 제일 위험한 거, 게임 머니만, 내가 게임 안에서 게임을 해서 번 머니만 쓰겠습니까? 자기 돈 꼬라박겠죠. 자기 돈 누구 그 게임에서 사용되는 코인으로 바꾼 다음에 그걸 가지고 또 게임 안에 있는 무언가 사행성 컨텐츠를 즐기겠죠? 예? 그렇게 최악으로 가면 자기 재산, 그나마 있는 자기 돈, 주변 돈 다 끌어모으는 겁니다. P2E 게임 안에 사행성 요소가 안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넌센스 아닙니까? 아니, 말이 되냐고요, 그게. 그냥 지금도 게임 머니로 아이템 산 다음에 그걸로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지금 그나마 한번 내가 게임 머니를 구매해서 뭘 어떤 계정을 만들어 놨어. 제가 정말 강한 무기를 만들어 놔도 이걸 당장 뭐 다른 사람한테 양도 같은 게 잘 안 되잖아요. 귀속 시스템이 있으니까. 한번 나온 아이템이 내 거잖아. 그래서 계정 자체를 거래하거나 아니면 좀 오래된 게임들은 아직까지도 그런 게임 내 거래 이런 게 그런 게 돼 있으니까 아이템 매니아나 제2차, 3차 벤더 통해서 뭔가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P2E 게임이 들어가는 순간 그냥 다 원패스인 거예요. 내가 <laughs> 게임을 하면 그게 돈이야. 그럼 그걸 내 게임에서 벌고 그거를 팔고 이런 선순환만 일어나겠냐고요. 아니라고. <laughs> 제가 그래서 지난번에 너무 답답했던 거예요. 진짜 온라인 게임이건 모바일 게임이건 단 한 번만 제대로 진득하게 아, 나 그것 좀 게임 좀 했었지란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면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응? 게임을 해. 걔 돈이 벌리네. 이거 가지고 사행성 컨텐츠를 즐겨. 와, 절대 거기서 안 끝난다고요. 그게 현금으로 환전이 되는 순간 다시 현금으로 게임 머니가 환전이 되지만 코인이잖아. <laughs> 블록체인 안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럼 당연히 현금도 다시 게임 머니로 가지. 그러면 인생 거기다 꼬라 박는다니까요. 진짜 그냥 1인 1인 1 도박장, 어? 내 눈앞에 도박장, 내 책상 위에 도박장인 거야, 그냥. 왜 이걸 자꾸 허용해 주려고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다 미치겠습니다, 정말. 예. 그래서 안 되는 거고요. 허용해 주면 안 돼요, 정말로. 아니면 관련 법안을 엄청 디테일하게 짜야 돼요. 게임 내 pay to earn이지만 이 게임 내, 근데 pay to earn을 허용해 주는 순간 earn이 뭐야? 현금 아니야? <laughs> 어? 아니면 아예 게임으로만, 게임 내에 나온 코인은, 게임 내에 있는 코인을 현금으로 바꿀 수 있지만 현금을 다시 게임 내 코인으로 못 바꾼다. 이게 되겠냐고, 근데. <laughs> 아니, 차라리 그렇게 하면 모르겠어. Pay to earn으로 코인을 얻어요. 게임 내 재화를 얻어. 이걸 현금으로 바꾸는 건 가능해. 다시 현금으로 이거를 다시 사는 건 불가능해. 이게 되겠냐고, 이게. <laughs> 그렇게 된다 그러면 저는 뭐 허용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안 되니까 문제인 거예요. 그게 될 리가 없으니까.
장난칠 거니까 분명히. 그럼 그렇게 운영하고 뭐 하다가 돈 먹고 튀는 사람들 부지기수로 나오지 않을까요? 예? 아니 지금도 게임 개발한다고 잘 꾸며놓고 투자금 받고 튀는 새끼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laughs> 아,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암담합니다. 지금 취업난 상황에 Play to Earn, P2E 쌀먹 게임을 푼다? 20대 청년들 보고 다 자기 모든 시간 거기다 박으라는 것밖에 더 돼요? 예? 관심을 제발 가져주세요, 국회의원님들, 민주당 의원님들 제발. 20대 남성들이 뭐 하는지 좀 보세요, 제발. <laughs> 아, 진짜 미치겠습니다, 아주 그냥. 네. 그래서 P2E 게임 허용해주면 이거는 20대 청년들의 그 모든 시간을 날려버릴 수 있는, 청춘을 날려버릴 수 있는, 이건 정말 독이 된다. 될 수 있는 위험이 너무 크다라는 말씀을 오늘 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좀 길게 했으니까 오늘 짧게 할게요. 한국 게임업계가 정상화되는 그날까지 개발자 K의 게임 개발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K였습니다.